안녕하세요. MIKI GLOBE YMK College 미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어, A레벨로 전세계 대학 가기 한번 볼까요? 자, 전세계 대학 가기. 자, 여기 보시면 University Recognition Guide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이천십육 십칠 년표. 저는 에덱셀을 뽑았는데 씨아이도 똑같은 게 있어요. 근데 나라별로 요번에 잘 나와서요. 어, 캠브리지든 에덱셀 시험이든 둘 중에 하나 보시면 된다는 걸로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 보면 호주 나와 있고요. 그죠? 호주. 그죠? 호주 나와 있고 뉴질랜드, China, 홍콩, Japan, 아일랜드, Northern Ireland, 그죠? 뭐 스페인, 뭐 안 되는 나라가 없을 정도로 전 세계, 심지어 방글라데시, 인디아까지 아주 섭렵을 하고 있습니다. 이집트 가고 싶으신 분 A레벨 공부하면 이집트 대학 가죠. 자, 그러니까 A레벨로 공부해서 가는 수 있는 학교들이 정말 많아요. 요거는 일부분만 실어 놓은 거고요. 이렇게 해놨거든요. 그러니까 해놓으시면 되는데, 제가 우리나라 수능도 알고 에스에이티, 뭐 에이씨티 다 아는데 제일 강한 것 같아요. 자, 캐나다는 내신으로 대학을 가지만 실제로 이게 A레벨 두 개만 있으면 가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좋은 과정인 것 같고요. 자, 여기서 보시면 레벨들 설명이 쭉 나와 있는데 요거 홈피에서 보실 수 있는데, 여기에서 제가 오늘은 미국에서, 그쵸, CMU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씨엠유는 우리나라 부모님들이 엠아이티만큼 좋아하시는 대학이거든요. 그러니까 엠아이티, CMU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CMU 대학, 아우, 분위기 좋네요. 자, 여기 이렇게 설명도 잘 나와 있고요. 학비가 좀 비싼 게 단점이지만요, 아주 좋습니다. 자, 이 학교를, 예, 그죠? 어, 갈 수 있는데 A, A레벨 성적 A, 비비만 있으면 가고요. 에이에이비면 더 좋고. 자, 가는데 그게 끝이 아니에요. 또 뭐가 있을까요? 예, 볼까요? 예, CMU. 요번에 너무 잘 나와 있어요. 캠브리지나 에덱셀로 시험을 볼 경우, 자, Accounting A나 B 받으면 뭐 구 학점이나 나와요. 그러니까 대학 다닐 때 학점점을 벌써 미리 따는 거죠. Arabic은 우리랑 필요 없으니까 넘어가고, Biology, 그 다음에 Biology 생물 B 받아도 구 학점, A 받으면 그쵸, 구 학점. 대단한 거 아니에요? 십팔 학점까지 나오고. 자, 그 다음에 중국 애들은 좋겠어요. 이십일 학점까지 나오네요. <laughs> 자, 우리는 아직 한국어가 그러지 않아서 그날까지 기다리고요. 자, 그 다음에 Economic, 그쵸, 어, 구 학점. 좋습니다, 분위기. 자, Geography 구 학점. 자, 근데 우리가 공부할 것들은 수학이죠. 수학 보시면 B를 맞으면 십 학점, A를 맞으면 이십 학점까지 나와요. 대단하죠. 자, 그래서 거기 보시면 calculus나 뭐 이런 뭐 differentiate, 뭐 미분 적분 얘기잖아요. 자, 그런 것들 공부를 하잖아요. A레벨에서. 그러면 대학 갈 때 학점으로 인정을 받아서 그 부분을 안 하거나 그 수업을 안 들어도 되고 삼 학년, 삼 년 반 만에 졸업할 수 있는, 어쩌면은 삼 년 만에도 졸업할 수 있죠. 학비가 비싼 나라니까 그것도 좋은 방법이실 수 있어요. 자, 그래서 하는데 공대로 유명하잖아요. 수학, 수학, 물리. 자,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하면 A레벨이 영어를 잘해야 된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우리나라 수능, 그죠? 일, 이 등급이면 이과생이라면 영어 좀 약해도 이 부분은 영어가 많이 안 들어가요. 수학, 수학, 물리. 자, 충분히 A레벨로 가능하고요. 일 년 정도 공부한 학생들 대부분, 그죠? 수, 수능이 일, 이 등급이면 다 A star 이상 받았어요. 아니, 근데 나는 그렇게 공부를 안 해봤는데 그렇게 잘 받을까요? 자, 수학, 예, 어, 이천십칠 년도 보니까요. 수학 A 이상, A star A를 받은 친구들이 몇 퍼센트냐면 전체 사십오 퍼센트나 받았어요. 웬만하면 다 성적이 나온다는 거죠. 공부 안 하는 사람 빼고 성적이 나오는 게 A레벨이에요. 자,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A레벨이 많이 알려지지 않아서 많은 학생들이 아, 이게 좋은 건가, 공부하지, 공부하기 힘들지 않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우리나라 학생들은 수학이 쉽기 때문에 수학을 많이 하니까 괜찮은데 어, 수학을 약하게 했던 학생들은 조금 힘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과생인데 내신이 낮고 수능이 좋은 경우, 네, 해볼 만한 그런 과정이 되겠습니다. 어, 에스에이티나 에이씨티 같은 경우는 어, 과외 부수적인 거 많이 해야 되고 과목도 많이 공부해야 되거든요. 영어가 주가 될 수가 있는데 여기서는 요것만 공부하시면 되겠고요. 아이엘츠 공부 같이 해주시면 입학이 쉬워지고요. 학점까지 인정받는 CMU 한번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감사합니다. 아, MIKI GLOBE YMK College 미키였습니다. 감사합니다.